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는 내렸고 나스닥은 올랐습니다. 우리 증시 종합 코스닥 모두 내렸습니다. 코스닥이 좀 더 많이 내렸습니다. 그 와중에 저는 네 가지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제일기획, 기산정기, APS홀딩스, SBI핀테크솔루션즈 이렇게 네 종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기산전기만이 장대 거래량이고 다른 종목들은 오늘 거래량이 크게 늘진 않았습니다. 이평선은 정배열 상태고요. 강세죠. 그리고 일봉 패턴을 보시면 제가 표시해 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를 갑니다. 네, 이렇게요. 뭐냐면 일봉 패턴인데요. 이렇게 석별형이 뜹니다. 이것도 석별형, 이것도 석별형입니다. 특히 이것은 도지가 나오면서 더 강한 하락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제일기획은 전날 목요일날 있었던 음봉을 전부 커버하면서 상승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상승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 만약 월요일 4월 7월 1일자에 이 장이 계속된다면 만약에 거래량을 듬뿍 싣고서 간다면 이건 이게 아닙니다. 그때 상승하겠죠. 근데 거래량이 늘지 않고 오히려 수축된 상태에서 움직인다면 이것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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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제일기획도 마찬가지죠. 비록 패턴상으로는 여기 다음 양봉이 나올 패턴이긴 하지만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다음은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기획. 제일기획은 꽤 많이 올랐죠. 여기까지 상승 중입니다. 기산전기도 나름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더더욱 상승세를 탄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APS홀딩스, 이것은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이뤄가고 있는데요. 문제는 거래량이 줄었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상승세를 이어가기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AP홀딩스는 divergence가 만들어진 상태라고 보겠습니다. SBI 핀테크솔루션, 이것은 상승장이죠. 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정리하면 제일기획과 SBI 핀테크솔루션즈는 강세장이 맞고, 기산전기와 APS홀딩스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합 차트를 안 봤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합 차트 일단 제일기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기획 복합 차트, 강보합입니다. 강보합. 기산전기, 이거는 강세입니다. APS홀딩스 강세장이고요. SBI핀테크솔루션즈 역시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제일기획의 강보합을 제외한 나머지 세 종목은 모두 강세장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PNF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기획 38,800원, 기산전기 4,830원, APS홀딩스 8,790원, SBI핀테크솔루션즈 32,000원 이 목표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BI핀테크솔루션즈의 경우는 그 액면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분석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액면가 5,000원 놓고 그 계산을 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이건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액면가 5,000원이 아닌 것을 5,000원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저평가된 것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예. 어쨌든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복합 차트까지 보았고, 다음은 재무 분석을 하겠습니다. 재무 분석도 제일기획부터 보도록 합니다.
제일기획 현재 고평가된 느낌이 있는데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올해 영업이익 2217억 원으로 봅니다. 그리고 배당 성향이 60%로 유지될 것으로 보겠습니다. 네, 긍정적이죠. 기산정기 역시 저평가된 거, 이건 역시가 아니죠. 이건 저평가된 것으로 봅니다. 거래량 비중이 개인이 88.57%, 기관이 8.23%, 외국인이 1.52%입니다. 이건 개인들이 주물럭거리는 그런 종목이죠. 예, 일단 그 종목명부터 개인들 냄새가 물씬물씬 풍깁니다. 어쨌든 이 종목은 개인이 주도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이나 뭐 추세적인 하락은 없어 보이는 걸로 보고, 나름 예, 개인들의 선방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APS홀딩스, 이것은 적정가로 봅니다. 이거는 자사주 신탁 관련 문제가 뉴스로 불거져 있습니다. SBI핀테크솔루션즈, 이것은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계속 제가 올리는 건데요. 일본 출입국 관련법 개정 수혜 기대감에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본 출입국 관련법 개정 수혜 기대감 등으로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분석을 했는데요. 일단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